네, 안녕하십니까. 랭보의 랭보 역할을 맡은 김리현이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괜찮습니다. 처음으로 이제 대표님께서 보여주신 뮤지컬이 랭보였어요. 그래서 5년 만에 제가 랭보의 랭보 역할을 하게 됐는데, 맨 처음에는 전화로 원래 좀 쉬려고 했거든요. 6개월 정도 쉬려고 했는데 갑자기 대표님께서 잠자기 전에 자꾸 생각이 난다, 이상한 것 같다, 그래서 뭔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 이래가지고 대표님 말 믿고 용기 내서 도전해봤는데 믿어주신 대표님들 정말 감사하고요. 랭보를 할 수 있음에 너무나 영광인 순간이었고 연기를 하면서 다시 하나 많이 모든 걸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. 같이 항상 저도 종국 형님께 감사하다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상우님도 너무 고맙고, 아니 아니요.
아니 그러면 처음부터
그 모든 배우들끼리 정말 똘똘 뭉쳐가지고 다 같이 으쌰으쌰하고 저희 스태프 선생님들도 항상 안 보이는 데서 많이 고생 많이, 많이 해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하고요. 뭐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정말 다 감사하고 항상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서 관객 여러분들 님들 정말 감사하고요. 사실 오기 굉장히 힘든 자리였을 것 같은데 정말 감사합니다. 요즘 좀 이상한데 나라가 랭보처럼 그냥 영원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